여기는 시커멓잖아. 근데 이제 해 뜨는데 우리는 운동을 완성했어. 진짜 맛있겠지?
응.
오, 더 주세요.
예. 아이, 잘 먹으니까 보기 좋네요.
오, 재기워. 오, 사이즈에 비해 가장 큰 bite를 할 수 있고. <laughs> 맛있겠다. 히히히. 이거 너무 예쁘잖아. 오, 진짜 색깔이 딸기야.
응.
뜨뜻한 거 좋아.
맛있네.
아, 너무 뜨뜻해. 갔다 와.
음.
조심, 항시 조심.
예.
응, love you.
Love you. 무리하지 말고 있어요.
응, 쓰리 고마워.
아, 이따가 출발할 때 연락할게.
어, 조심.
아, bye.
Bye. 여보 미안해. 어이구, 어이구, 다 흐른다, 다 흐른다, 다 흐른다. 택배 찾으러 갑니다. 기분이 좋아요. 미션 성공! 제발 이번에는 맞아라. 어, 발 시려. 아니, 크잖아. 제발. 아, 너무 예쁜데. 바닥도 괜찮고 너무 귀엽죠?
고생했어.
예, 여보도.
출동! 식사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얼른 드세요.
네, 녹즙부터.
응, 녹즙 아니.
원래 맛없는 것도.
녹즙 아니라고. 옷이랑 깔맞춤인데?
그러네요.
이 뭐가 옷이고 뭐 많이 맛없어?
아니, 괜찮아. 이번에 내리실 홍대
아, 홍대였으면 좋겠다.
홍대 station.
너무너무
홍대 얘기.
홍대 기대. 우와, 저기 올라갈 수 있어?
아니, 한 10분의 1도 못 올라가고 포기하지 않을까?
나무가 어떻게 이렇게 자라? 여보 따라해봐. 나무 따라해봐. <laughs> 좋았어. 아이고. 맛있게 먹자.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요즘 암칠도 잘 먹고 착해.
<laughs>
날씨가 너무 안 좋아 오늘.
예, 금방 갔다 올게.
응.
호다닥 하고.
응. 오, 맛있겠다.
With AI-powered text-to-image tools, you can unleash your creativity with fewer clicks. Or let AI draft your emails. It's possible on the Intel A.
너무 맛있다. 파프리카 너무 맛있네. 아이고.
과연 pumpkin 크림 치즈는? 오! 오! 이 pumpkin 라떼 냄새인데? 오! 너무 맛있는데? 바쁘다 바빠. 빨리 빨리. 아이고 아이고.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보자 보자. 으이짜. 아이고 왜 안 되지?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뜨거. 아 뜨거. 됐다 됐다. 아, 됐다. 오. 오. 잘 익어라. 오, 잘 됐는걸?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꼬들꼬들해. 부실하다 밥이.
이거는 뭐요?
짜글인데 내가 한 것 중에 제일 맛있게 됐어.
오, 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진수성찬이다.
We have to eat, right?
잘 먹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고기다.
Good? 나왔으니까 저녁에 먹어.
너무 맛있는데?
그래?
또 간다!
주머니에 들어가자 이제. 네.
The transaction go into your cart.
Okay. Thank you so much.
Of course, you're all set. Of course, have a good day.
성공! Yes. 많이도 나왔네.
육전해줘야지. 뭐야? 너무 맛있네. 여보가 싫어하는 피자. 비가 많이 오니까 이걸 하나. <laughs> 이거 사가면 안 쓰겠지? <laughs> 추워질 거니까 이걸 살까? 아니, 차가 왜 맨날 없는 거야? 어디 갔어? 예쁘다. 짜잔. 이게 1인분 정도 되지 않나? 1인분? 2인분? 3인분? 4인분. 남편이 집에 왔는데 또 없어졌잖아. 오, 40kg, 40kg 드는 남자. 오, 60kg 도전합니다. 60kg 근육. 귀여운 신발 신고 가는 거야?
응.
빨간 장화 신은 고양이야?
아니, 돼지.
멍멍이야?
응. 개야.
내가 개야. <laughs> 가방 똑바로 매. 옳지? 손 두고 가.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네, 다녀오겠습니다. 아, 도착해서 연락 줄게. <laughs>
생각보단 작네.
그러니까요.
<laughs> 맛있겠다.
에피타이저는 시켜줄까?
어떡해. 여보, 미안해. 빨리 가야 돼. 어구, 해동을 누가 안 한 거야, 누가. 아이고. 이거를 오, 쏟았다. 실란트로를 이렇게 보관하면 정말 오래 갑니다. 오, 성공한 것 같은데? 여보! 요. <laughs> What? 고생했다, 고생했어.
늦게 뜨고 일찍 지지.
아니, 그럼 해는 언제 일해?
여름에 많이 일하지.
근데 해는 겨울에 일 안 하는데 왜 우린 계속 일해야 돼?
해는 계속 일을 하고 있어.
에이, 참.
우리가 마음에 안 들어.
Nepo baby, nepo baby. 특별히 세 봉 해준다.
혼자 살 때는 네 봉씩도 먹었는데.
네 봉은 안 돼. 아, 커피 향 너무 좋다. 아야, 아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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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모서리 찍었어.
어디에 봐봐.
손이 미끄러진 거야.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당연하지. 이거 일부러 그랬으면 혼나야지.
지금 접시 다 깼다. 아이고. 캐리온 맞겠지? 나 carry-on이라고 해서 샀는데. 오, 잘 굴러간다. 주스 보면서, 주스 먹으면서 셸든 보자. 그래도 예전에 왔을 땐 자주 따라갔는데.
여보, 저기 3분.
오랜만이다.
새로 나온 black truffle이 들어간 소스를 함께 줍니다. 감자에 찍어 먹어요. 이거는 shrimp버거랑 고기 패티가 같이 있어요. 미쳤다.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는데? 케첩 한번 찍고.
맛있구만. 몬스터 주식회사는 얘밖에 없다.
가자, 집에. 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반대편 또. 와. 와, 미쳤다, 미쳤다. 와, 미쳤어. 행복한 주말 아침이다.
응.
Let's go!
Let's go.
도착했다.
어.
이게 어디라고?
Rattlesnake Trail.
가을이 왔다, 가을이. 오, 신기해, 신기해. 나무가 왜 다 잘려있지? 이게 다 나무야. 아니, 나 버리고 가면 안 되지. 아, 진짜. 같이 가!
한번 물어볼까?
그러게, 여기는 그냥 trail이 아닌데.
이쪽으로는 뭐가 안 나올 것 같은데.
길을 잃었다. <laughs> 맞나? Oh. Hi. Hi, let's go. Let's go. Come on. <laughs> 와, 하늘을 다 가렸어.
동화 속 세상에 들어온 것 같아.
그니까.
잖아.
예쁘잖아.
배고프잖아.
<laughs> 오랜만에 타이다. 맛있겠다. Hey, cutie pie.
배고파요.
<laughs>
많이 배고파요.
배 많이 고파요?
배가 고파요.
<laughs> 가만히 있어. 배고파. 이게 양이 적어 보이는 미국 사람이 됐어, 우리가. 계란이네.
계란 껍질이야?
응. 계란 껍질 식당에서 처음 먹었어. 나는 그거 보고 게껍데기냐고. <laughs>
나도 개인 줄 알고, 아, 게 육수를 냈구나.
나도. <laughs> 오. 어, 팔 아파.
어?
아니, 아니야. 나오면 금지. 나 짜잔할 거 있단 말이야.
그래?
어.
뭐 힘들면 안 되는데.
안 힘들어. 우리 디지 맛있는 거 먹고서 힘나야지 공부하는데.
어.
목이 쪼여요, 여보. <laughs>
<laughs> 갑자기 왜?
나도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는데 목이 쪼여, 여보. 이게 맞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떨어진다. 아이고, 아이고, 다쳤다.
짠.
고생했어.
고생했어요.
괜찮은데? 이런 맛이구나. 맛있다.
그니까. 아, 이거 고기랑 비빔면 양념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잘 어울려.
이거 안 녹았네. 안 녹았는데 해도 되나? 근데 양념이 부족한데?
아, 내가 손이 큰가? <laughs> 엄지랑 <laughs> 잘못 꼈다. 아이고, 나 떡갈비 만드는 게 아닌데. 아, 손 시려. 어, 이게 뭐야? 예쁘게 해주세요.
네.
<laughs> 그걸 어쩌겠다. 그걸 어쩌겠다. 고무줄이랑 싸우고 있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놓치면 끝이야.
내가 한 노력은 아니 그 예쁘게 하는 법을 이렇게 하라고 나열했었는데.
I'm crazy for you야. 아, 맛있겠다. 밑밥 진짜 맛있어요.
안에 오징어 들어있어.
그럼 한국 사람, 한국 거네.
이거 한국 거예요.
응,
이거 너무 맛있어서 저희 진짜 많이 사 먹어요.
어, 정말 한 개, 아, 코스트코야.
좀 비싼데.
넣어주세요. 아,
진짜 크다. 와, 맛있겠다.
엄마 여기서 먹어. 진짜 사람이 많나 보다.
그냥 애매하게.
일단 뭐 먹기 전에
응. 쉬어봅시다.
보자.
귀여운 마이 멜로디랑
귀여운 맥주도 있지.
귀여운 맥주도 데려와. 아니, 여기 오징어 아저씨가 맥주 가지고 춤추네. 이거는 무조건 전자레인지 돌려 먹어야 돼. 에휴, 진짜. 너무 맛있어서 어이가 없네. 너무 맛있다. 오, 귀여워. What is that?
Heart.
<laughs>